안녕하십니까. 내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 어, 오늘 시장이 완전히 오후장에 폭탄을 맞아가지고 코스닥 시장만 그랬죠. 어, 그냥 한 종목 그 에이치엘비가 하한가 낙제 나오면서 하한가 들어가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분위기를 완전히 다운시켰던 부분입니다. 좀 안타까운 일이죠, 그죠? 어, 넘어가고요. 음, 한 세 가지 저기 막 관심 종목하고 이것만 설명드릴게요. 어, 일단은 어제 종목부터 좀 얘기를 해드리면은, 음, 이스페타시스는 이게 설명을 잘 들어보시면, 어, 여기서 이제 장 초반에 매수가가 안 잡히면서 한번 튕긴 자리가 있을 거예요. 음, 여기입니다. 여기 보시면 오천칠백 원 밑에라 그랬는데 선을 딱 그어보면은 여기죠. 여기, 여기. 여기인데, 어, 여기서 이제 근처 오천칠백이십 원에서 왔다가 오천구백오십 원까지 순간적으로 빨리 올라갔어요. 여기서 이게 한 대략 한 사 퍼센트 정도 조금 못 나오나? 어, 사 퍼센트 조금 안 됩니다. 그죠? 일당벌기 정도가 한번 올라가서, 음, 나오고 나서 내려온 거잖아요. 그죠? 이게 나와버리면은 이게 원래 매매를 하면 안 돼요. 이게 안, 안 잡혔어도, 어, 이게 이제 삼 퍼센트 이상 올라갔다는 거는 또 어느 정도 좀 파동이 나왔다고 좀 봐주고, 네, 이걸 안 했어야 되는 게 맞는 건데, 뭐 하셨다 그래도, 하셨다 그러면 아마 손절 나갔겠죠. 오후장 흘러내렸으니까. 음, 시장이 폭락해서 다 이렇게 올랐으니까 그냥 손절하셨으면 그냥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오늘은 뭐 저기 막 시장이 잘못된 거기 때문에 누구 탓하기도 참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 크라운 해태홀딩스, 요거는 제가 어제 만 이천팔백 원 가격을 딱 하나 찍어드렸던 부분이죠. 어, 초반에 여기가 만 이천칠백오십 원이니까 예, 딱 잡힌 거죠. 여기서 정확하게 만 이천팔백 원 얘기했던 부분이고, 그리고 나서 예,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죠? 자, 어쨌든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음, 자, 그 다음에 레버리지 한번 볼까요? 어, 레버리지 대응하는 방법은 두 가지, 두 가지입니다. 어, 오늘 한번 얘기해드리고, 음, 다음에 한번 저기 막 자리 잡히면 이제 그때 얘기할게요. 자리 잡힌다는 게, 자, 이거는 이제 여기가 깨졌잖아요. 이거는 의지와 상관없이 어떤 특정 종목에 의해서 빠진 거기 때문에 차후에는 다시 다 올라옵니다. 음, 저가 매수를 할 거냐 확인하고 할 거냐 이제 그거 관점이지. 자, 일단은 이번 주에 미중 무역 협상도 있습니다. 주말에. 자, 이렇게 선을 그어놓고 무너진 가격을 구천칠백 원 잡는 거죠. 그래서 이, 이 종목, 이 종목이라네. 이삼삼칠사공 코스닥은 이게 종가로 이렇게 딱 넘어가서 끝나야 돼요. 종가로 넘어가서 양봉이 예, 가서 꼬리 달고 내려오면 안 되고 이렇게 올라타야 돼요. 완전히. 예? 종가로 끝나면 그때 고-, 음, 과감하게 들어가는 거, 과감하게. 예, 여기서 확인하고, 확인하고 구천칠백 원에서 종가 딱 끝나면 종가 매수로 들어가든 뭐 그 다음 날씨 추가로 들어가든 이렇게 해서 이거를 확인해야 돼요. 반드시 이 위로 올라와야 된다라는 거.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나는 저가 매수를 하고 싶다. 왜냐면 코스피 시장은 살아있거든요. 코스피는 멀쩡해요. 그죠? 그러니까 얘만 계속 빠질 수는 없거든요. 내일은 추가적으로 밀려도 반등 좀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반등 들어온 자리는 거꾸로 밑에서 살라고 마음먹는 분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예, 이거는 올라갔을 때 이제 확인하고 사는 거고. 어, 그러면 떨어졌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 이거를 이렇게 끊어요. 뭐 몸뚱아리가 이만하죠. 그러면 반을 자르면은 대략 한 요만할 거예요. 그죠? 어, 이 정도 되죠? 음, 눈대중으로 했는데 거의 맞네요. 그죠? 그럼 얘를, 음, 요 크기를 얘를 버려, 자, 네, 요거를 갖다 이렇게 한번 대봐요. 이렇게. 네, 이렇게. 어느 종가에서. 그러면, 음, 대략 얼마 나오면 구천백 원 정도 나옵니다. 구천백 원 정도. 그죠? 예. 그러니까 구천, 만약에 내일 구천백 원 정도, 어, 오면은 여기서 반등 들어온 자리예요. 그러니까 추가 매수는 여기서 하시면 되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여기서 하던가 아니면 확인하고 구천칠백 원 위를 종가에서 끝났을 때 그때 하던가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죠? 그죠? 음, 여기서 사시면 돼요. 어. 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구천백 원 전후라고 생각, 딱 구천백 원이라고 뭐, 못 받기보다는 이 정도는 내려오면은 다시 대반등이 들어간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구천백 원 전후에서 분할을 그냥 하시면 되겠죠. 어, 최소한 구천이백 원 밑에서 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구천이백 원, 구천백 원, 뭐 구천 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구천백 원이라고 기준 잡고 보시면 됩니다. 근처부터니까 구천이백 원 이하부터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네, 이게 시장 저점 잡는 방법이에요. 이게 코스피가 멀쩡하기 때문에 얘 혼자 또 땅굴을 계속 팔 수는 없어요. 오늘 특정 종목이 그랬던 부분이기 때문에 예, 반격이 좀 들어올 겁니다. 그리고 얘가 내일 또 하한가를 가기는 예, 글쎄 모르겠습니다. 내일 하한가는 아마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하는데 어, 삼백팔십만 주니까 하한가 가기는 좀 어려울 겁니다. 그죠? 음, 풀리, 가도 풀리지 않을까라고 이제 보는 거죠. 그래서 지수는 어, 구천백 원, 이백 원 그 정도 전후에서 어, 반등 들어올 거다. 만약에 빠진다 그러면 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아, 내일 관심 종목 넘어가겠습니다. 음, 장이 좀 힘드네. 아, 엔게임. 자, 내일 종목은 엔게임입니다. 지난번에 여기서 어, 추천을 드렸던 부분이죠. 엊그저께 아래 거리 잡으시라고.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또 급등이 또 나왔던 부분인데, 요거, 어, 흐름이 상당히 괜찮아서 오자 투매가 안 나죠. 다른 종목도 다 투매 나오는데 얘는 예, 안 빠졌어요. 어, 안 빠졌습니다. 그래서 엠게임, 엠게임 삼천육백 원, 삼천칠백 원. 오늘 댓글로 삼천칠백 원 밑에 사시라고 아까 남겨드렸는데 삼천오백 원 여기서 사시라고 아까 장중에. 어쨌든 이렇게 돼 있고요. 삼천칠백 원 이하에서만 하셔야 됩니다. 어, 그리고 삼천팔백 원대 이상은 한번 가지 않을까라고 보는데, 하여튼 뭐 일당 벌기 정도, 어, 삼 퍼센트 정도 수익 나면 매도하고 나오시면 되겠죠. 자, 또 한 종목은 내일 금요일이니까 열 시까지만 하죠. 열 시까지. 오전장 열 시에 잡히면 하고 안 잡히면 말고. 네, 이렇게 볼게요. 또 한 종목은 비덴트. 음, 비덴트. 자, 여기 이제 시간에서 좀 개파락이 나왔죠. 시간에서. 요거는 이제 비트코인 관련 종목 다들 아실 거고. 자, 이렇게 놓고 보면 내일 오일선이 구천 원까지 와 있죠. 아, 구천 원까지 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저가가 팔천, 구백이십 원이니까 요거 깨면 팔천구백 원을 깨면 오일선 이탈이 되겠죠. 그래서 팔천구백이십 원에다 손절가, 팔천구백 원에다 손절가 잡아놓고 오늘 저가가 팔, 구, 아, 팔천이라, 잠깐, 구천삼백삼십 원이에요. 오늘 저가도 깨고 내려오면 그 밑에서 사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여기를 손절가, 아, 구천삼백삼십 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 자, 비덴트 구천백 원에서 구천삼백 원 정도, 예, 분할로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손절가는 구천, 팔천구백 원. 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열 시 이전에만 매수가 오면 노리시고요. 이후에는 관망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코스닥이 오늘 뭐 박살났다 그래서 너무 겁먹거나 그럴 건 아니고요. 얘를 잘 보시면은 뭐 얘가 내려와서 빠져가지고 키를 맞추든 코스닥이 올라가서 키를 맞추든 시장은 결국 나중에 키 맞추기는 분명히 들어옵니다. 어, 들어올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장후반 투매는 좀 셌습니다. 그죠? 어, 세게 얻어맞았어요. 전체적으로 다 두들겨 맞았는데, 음, 순간적으로 급락이 엄청나게 써. 순간적으로 확 떨어진 거죠. 그죠? 전 종목, 바이오 종목부터 해가지고 그냥, 예, 다 전체, 이 시장이 이 퍼센트 빠졌으니 평균적으로 종목들이, 어, 오 퍼센트 이상 빠진 거죠. 어, 그렇게 그 정도로, 예, 급락을 시켜버렸던 거 순식간에. 음, 아수라장을 한번 만들었네. 자, 여튼간에 그렇게 보시고요. 어, 오늘은 이 정도만 할까요? 음, 내일 엠게임 비덴트 아, 이삼삼 칠사공 대응하는 방법은 가르쳐 드렸습니다. 예. 구천이백 원 이하에서는 매수, 저가 매수. 올라갈 때 쫓아가는 게 아니라 구천칠백 원 위에서 종가로 끝나면 그때는 과감하게 쫓아가서 매수. 이렇게 되는 종가예요. 종가. 장중이 아니라. 예, 그렇게 확인하시고 대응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